오늘은 경기도에서 어디를 투자하면 유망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당연히 과천, 그리고 성남, 분당 엄청 비싸죠. 그리고 용인, 구리, 남양주, 의정부 이쪽은 좀 취약하죠. 고양시는 오백만 가구라고 하지만 파주도 신도시를 했지만 의미가 크게 없어요. 오늘 살펴볼 곳은 광명이거든요. 서울의 여의도 쪽이랑 가깝죠. 광명의 하안 주공 육 단지 살펴볼 건데요. 지금 시세를 한번 미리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면적이 오늘 발표 난 것이 사십구 점 구사, 사십구 점 구사면 이거네요. 이거네요. 가장 큰, 이 중에선 가장 큰 타입 이십일 평. 매매가가 지금 오억 칠천에 제일 저렴하게 나와 있네요. 지금 현재 나온 경매가가 육억 오천에서 사억 오천구백까지 떨어졌었는데, 와, 오억 칠천인데 사억 육천오백에 낙찰이 됐어요. 두 명밖에 응찰을 안 했어요. 한번 전세가는 어떻게 되나요? 이억 이천. 실거래로 봤을 때는 매매 최근에 오억 이천까지 갔네요. 그전에는 뭐 육, 칠억도 갔었지만 떨어져서 오억 이천까지 갔는데 지금 사억 육천오백. 어, 괜찮은 가격에 낙찰 받았어요. 그래도 갭이 이억 사천 정도기는 하지만 급매가 지금 오억 칠천이라고 나왔는데 거의 일억 가까이 싸게 나왔기 때문에 싸게 가져가셨네요. 취득세도 육백만 원밖에 안 되고 엄청 잘 받아가셨는데, 음, 이런 좋은 물건이 나온다면은 경기도에 아까 말씀드렸던 위치들에서 바로 집중을 해야 되겠네요. 오늘은 낙찰가 얼마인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일주일도 안 됐네요. 다음 물건으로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